어, 자료를 어떻게 검색을 하고 학술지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지, 그다음 자료의 종류에는 학위 논문이 있고, 그 다음에 학술지 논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기사, 그 다음에 단행본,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자료들을 어떻게 검색을 하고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주제에 맞는 학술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국제통상에 관련된 어, 논문지 뭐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저는 이제 국제 경영이나 그 다음에 국제 마케팅 관련된 논문들을 어, 주로 설명을 드리는데, 석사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사학위를 받으면 전문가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요. 박사학위를 받으면 우리가 학자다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 있고요. 박사 정도 되면은 이제 말을 되게 유창하게 잘해갖고 설득력 있고 논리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말보다는 이제 글이 좀 좋은 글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논문을 많이 읽고 논문을 많이 쓰게 되면은 말보다 어, 논문으로 이렇게 어, 설명하고 인정받는 게 어느 순간에 더 보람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학자로서 뭐 기본 자질이라든지 계속해서 이제 배워 나가는 입장이고, 저도 이제 끊임없이 논문들 보고 학생들 가르치면서 새로운 논문들 토론도 하고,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계속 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음, 우리가 자료를 검색하고 찾기 위해서는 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케이씨아이 점 지오 점 케이알 사이트에 들어가 갖고 국내 관-, 국내 이제 최신 논문들은 여기에 바로바로 올라와요. 국내 학술지 논문들. 그래갖고 여기에 관련돼 갖고 뭐 검색하면은 뭐 재밌는 내용들도 있고 최신 자료도 있고 그 논문이 바로 다운로드 될 수 있는 것도 있고 다운로드가 안 되는 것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해외 저널지는 어, 구글이라든지 해외 저널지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케이씨아이 논문 관련해 가지고 어, 제가 이제 그 교내에서 접속을 하게 되면요, 논문 이제 검색 그 도, 교내 도서관 사이트에 어, 접속을 하게 되면은 학교 안에서는 무료 다운로드가 되는데 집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학교 밖에서는 본인 아이디로 이렇게 로그인 하면은 또 이제 무료로 다운로드도 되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그 네이버 논문 그 관련 그 판매 사이트라든지, 아, 교보문고 있어요. 교보문고 뭐 논문 팔고 그러는데 거기서 이렇게 오천 원 뭐 몇천 원에 논문을 팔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학교 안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도 있는지 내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대학원생들은 한국학술지 인용 색인이라고 해갖고 KCI 줄여서 얘기하는데 Korea Citation Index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갖고요. 더블유 더블유 점 씨오 지오 점 케이알이죠. 케이씨아이 지오 점 케이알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여기 이제 뭐 논문 검색, 학술지 검색, 기관 정보, 인용 정보 검색, 그다음에 여기 좋은 유사, 유사도 검색이라고 있거든요. 논문 유사도, 표절률 검사 이런 게 있는데, 여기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은요, 가장 빠르게 논문 제목이 최근에 출간된 것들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로그인을 이렇게 눌러보면 어, 제 아이디랑 비밀번호 미리 회원 가입해 갖고 저장이 돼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로그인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인용정보 검색에서 누르시면은 연구자 인용정보 이거 누르고 제 이름을 미리 이제 그 검색을 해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검색을 이렇게 딱 누르면 검색이 쭉 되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으로 총 여섯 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 학교 소속이 나왔고, 학교가 명칭을 뭐 작년에 정식 명칭을 이 앞에 국립이라고 집어넣었어요. 국립부경대학교. 제가 이제 국제경영 전공이고요. 그 안에 뭐 세부 전공도 있는데, 전체 논문의 숫자라든지 피인용 지수, 여태까지 전체 연도에서 제 논문을 어, 육백구십칠 회 인용이 됐고요. 뭐 제가 제 논문을 그 활용해 갖고 약 간단히 언급한 논문도 백일 개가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H 지수, 요 피인용 횟수 평균, 요게 높으면 높을수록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H 지수는 열두 개의 논문을 썼을 경우 열두 번씩 인용이 됐다, 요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H 지수가 십일 이상이 되면은 꽤 굉장히 이제 학자로서 높은 지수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좋은 논문을 많은 분들이 많이 인용해 주는 것만큼 기분 좋은 일이 없겠죠. 근데 제가 그 인용지수 평균 피인용 횟수가 어느 순간부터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논문의 수준, 뭐 인용할 거리가 없으니까는 많이 인용을 안 하겠지, 뭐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데, 반면에 또 영어로 된 논문을 또 많이 쓰니까 영어 논문에 대한 그 인용이 좀 저조해요. 왜냐하면 한국어도 있는데 굳이 뭐 어려운 영어까지 보면서 인용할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외국 학자들은 좀 보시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 좀 인용률이 좀 많이 영어 논문을 쓰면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동명이인이 많지만 그 중에서 이제 상세 보기로 제 이름을 딱 누르게 되면은 저에 대한 뭐 연구자 정보 해갖고 총 논문 숫자라든지 피인용 횟수, H지수, 그 다음에 뭐 단독으로 쓴 건 네 편, 이 인 공동 연구는 사십오 개, 삼 인 공동은 육십팔 개, 뭐 사 인 이상은 두 명이 쓴 논문이 하나 있고요. 그 비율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논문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제가, 어, 책 썼던 거 백 가지 사례로 이해하는 글로벌 경영 케이스 백, 이천삼 년도에 청람 출판사에서, 어, 출간을 했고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국제 마케팅 팔 판은 이천이 년도에 한빛 미디어 출판사를 통해 가지고 이게 두 개 다 공동 연구로, 어, 출간을 했고요. 아직 피인용 횟수는 없는 걸로 나오네요. 아, 어, 이 년 정도 지나야지 집계가 좀 되니까 아직 뭐, 어, 단행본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안 나와 있고요. 이거 다시 누르면 이제 논문 정보가 쭉 나오는데, 제가 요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뭐 지도 교수님이든 그 학과 교수님이든 내가 어느 지도 교수를 선정하고 싶다라든지 그러면 이 교수님의 어떤 논문을 쓰고 있는지 이 사이트 KCI 접속해가지고 들어와 보시면은 그 최근에 쓴 가장 최근 논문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아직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자 논문이 안 올라온 것도 지금 한 개 있거든요. 그거, 어, 무역 보험 학회지에 게재한 건데 그건 조만간에 올라올 거고요. 그래서 국내 주요 편의점 프랜차이즈의 오포오 전략 사례 연구 및 시사점이라는 논문을 이상하 박사랑 공동으로 연구해서 국제 이비즈니스 학회 이비즈니스 연구 이십사 권 칠 호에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호에 게재를 했고요. 요 학술지는 이제 무역학 분야에 속하는 학술지고, 그래서 요 논문은 원문을 이렇게 로그인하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논문도 있고 그렇게 안 올리는 논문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뭐 보면은 KCI 원문이라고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이 올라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이 원문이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그 이비즈니스 학회 들어가 가지고 이 개별 학회에 그 사이트에 보시면은 이비즈니스 연구 학술지를 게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로그인을 해가지고 아무나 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케이씨아이에 올라와 있지 않은 것은. 그래서 제가 이비즈니스 학회를 어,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눌러보면 어, 여기 정확 이 기관 정보가 이렇게 나오는데 홈페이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대표자는 어, 회장님, 학회장님 소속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학회지를 담당하시는 교수님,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고요. 원문 서비스 유알엘 주소 이렇게 갖고 나와 있는데, 요거라든지 뭐 요거 이거 잼스 이렇게 똑같이 나와 있는데요. 요거 눌러서 로그인해도 되고, 여기 원문 서비스 유알엘 들어가도 되고요. 클릭을 하면은, 자, 여기 제가 이제 아까 로그인이 돼 있어 가지고 뭐 이비즈니스 학회 해가지고 쭉 나와 있죠. 그래서 홈페이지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홈페이지로 들어가 가지고 이비즈니스 학회가 나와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비즈니스 연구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그 게재됐던 논문들이 이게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이월 달치부터 시작해 갖고 쭉 검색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술지 논문 이렇게 클릭을 해 보면 예, 종류별로 날짜별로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지요. 그 다음에 뭐 학술 발표대 논문집도 이제 올리려고 그러는데 뭐 이건 아직 안 올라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검색 한번 눌러볼까요? 음, 그쵸? 그래서 뭐 검색 조건 해갖고 제 이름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춘수. 자, 꽤 많은 논문들이 국제 이비즈니스 학회에 나왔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유재하 교수님하고 같이 쓴 영어 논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서영식 박사님, 이상하 박사, 요게 가장 최근에 쓴 논문인 거죠. 아까 케이씨아이에서 요거는 다운로드가 파일이 안 올라와 있는데 이 그 이비즈니스 학회 사이트에 로그인하면은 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논문 다운로드. 그래서 개별 논문에 대한 다운로드는 어, 개별 사이트에 들어와서 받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뭐 이천십팔 년도, 십오 년도 꽤 많은 열세 편 정도가 제가 국제 이비즈니스 학회에 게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잘 맞으면은 음, 맞는 주제를 학회에 투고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e-business 관련돼 갖고 요 주제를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케이씨아이에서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 논문이 안 올라오면은 그 사이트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한국무역학회 Journal of Korea Trade가 있고 국내 학술지인, 여-, 아, 국문학술지인 어, 무역학회지가 있거든요. 근데 무역학회지는 등재지에 해당하고 Journal of Korea Trade는 이렇게 한번 눌러 보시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에스에스씨아이급이에요. 그래서 수준이 좀 높은 학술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줄여갖고 제이케이티. 그래서 여기도 이제, 어, 학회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원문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해외 학술지는 뭐 에스씨아이급도 있고 에스에스씨아이급도 있고 그다음에 스코푸스, 그다음에 기타 영, 해외 학술지, 영문 학술지 뭐 이렇게 나뉘는데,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좋은 학술지냐 안 좋은 학술지냐 뭐 막 나누기도 하지만은 이게 이제 피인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얼마나 하는지 임팩트 팩터라는 것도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제 그 해외 저널지에 속하는 좋은 저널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또 이제 제 이름으로 또 가가지고 뒤로 가면은 어, 다양한 논문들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지도교수라든지 어느 교수님 뭐 선정할 거면은 최근 오 년치를 좀 찾아가지고 좀 읽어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영어로 제가 근래에 좀 논문을 많이 써가지고 그러면 피인용 지수 이런 것들도 많이 떨어지고 논문 내용도 어렵고 그러는데, 그러면 영어로 쓴 거는 빼고, 그죠? 국내 논문으로 쓴 것들 뭐 이런 것도 좀 찾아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유경 교수님이나 김석수 교수님하고 무역통상학회지에 어, 게재한 논문들 이런 것들은 원문이 없죠. 이거는 통상학회 가가지고 아까 그 국제 이비즈니스 학회 논문 다운로드 받는 것처럼 로그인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을 필요가 있고, 국제경영관리학회 국제경영 리뷰지는 원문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싶으면은 이 케이씨아이에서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베트남 소비자들의 미-, 자민족주의 성향이 한국 화장품 브랜드 충성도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 한국 화장품 브랜드에 대한 지각된 쾌락적 가치의 조절 효과를 중심으로 실증 분석한 논문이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무역보험학회, 여기 안에 무역금융보험. 그러니까 요 학술지는 무역에 관한 그 학술 내용 다 달아요. 그러니까 국제경제, 국제경영, 그다음에 상무, 실무, 그다음 금융, 그다음에 무역보험에 관련된 논문들을 주로 다루는 학술지고요.
그래서 삼성화재 중국 내 보험사업 확장 전략에 관한 소고, 이렇게 소고라고 제목이 붙으면 실증 분석을 하지 않고 뭐 케이스 스터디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이런 용어를 어, 자주 쓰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무역 어, 보호마케지에 아미 글로벌의 디지털 마케팅 활용한 인도네시아 진출 사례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십삼 권 오후에 게재가 됐는데, 전종욱 요 학생은 석사과정 논문을 여기다 게재를 하고 요거를 업데이트 해갖고 학위 논문 작성해갖고 졸업을 잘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석사도 이제 게재를 하면 좋고, 그 다음에 박사들은, 박사과정들은 기본 요건이 논문 한 편 게재하는 게 기본 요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본 요건들을 맞추기 위해서 박사과정 중에 부지런히 논문도 많이 보고 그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요 논문을 한번 클릭을 해 보면은 이렇게 KCI 등재지 논문지며 그 다음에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고 영문 제목이 있고요. 권호, 서지 정보 여기 누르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부경대학교 대학원 해갖고 소속이 나와 있고, 요 맨 앞에 나온 사람을 제일 저자, 중간에 있는 사람을 공동저자, 맨 마지막에 주로 학회랑 연결하는 뭐 지도교수나 이런 사람이 교신저자로서의 역할을 하고요. 제일 저자가 퍼센티지 중에 뭐 가장 높게 책임저자다 이렇게 부르고, 이 책임저자에는 제일 저자와 교신저자 두 명이 책임저자예요. 그래서 이제 좀 많은 역할을 했고, 제일 큰 역할을 했을 때 맨 앞에 제일 저자를 줘야 되고, 그 다음에 학회랑 교신해 갖고 여러 가지 이제 연락을 하는 교신저자, 전반적인 내용을 검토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공동연구자도 내용에 대한 디벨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도와준 사람이 공동연구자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학술지 형태에 맞게 잘 정리해갖고 영문 초록, 국문 초록, 키워드, 향후에 이 논문에 대해서 이제 인용 건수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다양한 논문과 자료들을 우리가 참고해가지고 활용을 했죠. 그래서 이제 참고 문헌 내역이나 이런 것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자, 뒤로 넘어가 가지고, 그래서 제가 쓴 논문들이 이제 뭐 영어로 된 것들도 있는데, 영어로 된 거는 좀 보기 부담스러우니까 어, 이런 것들은 좀 뭐 시간 날 때 볼 수 있으면 보고 스킵하고, 국내 그 논문 지도한 것들만 여러분들이 한 최근 오 년치 정도 찾아가지고 읽어보면 제가 논문 쓰는 스타일이라든지 지도하는 스타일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요거 더보기 클릭을 누르면 밑으로 쭉 해가지고 어, 백 개의 논문이 또 펼쳐지거든요. 어, 이제 그 시간별로 이렇게 나오니까는 제가 이천이십, 이천이 년도부터 논문을 게재했던 것 같아요. 이천이 년도에 논문 게재할 때는 솔직히 뭐 잘 모르고 막 논문 썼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논문 쓰는 테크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늘었죠. 그래서 석사나 박사들, 그래서 석사는 나중에 취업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이제 졸업한 다음에도 학기 중에도 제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통해 갖고 디벨롭 해갖고 학술지 어떻게든 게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갖고 뭐 이렇게 졸업하는데 취업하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했고요. 박사 같은 경우에도 박사 논문의 수준은 학술지에 어느 정도 게재가 되고 얼마나 좋은 학술지에 게재됐느냐가 그 박사학위 논문의 수준을 어, 좀 가름할 수도 있고요. 박사과정 중에 이제 학술지에 게재는 기본 요건이 이제 지도교수랑 한편 제일저자로 학생이 들어가 가지고 게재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박사 논문도 나중에 이게 학술지에 잘 게재가 됐을 때 그 보람을 느끼고, 아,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학술지가 됐다, 이렇게 학위 논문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학위 논문을 이제 학술지에 게재하면은 이제 국제경영관리학회도 그렇고 몇몇 학회에서는 학위 논문 심사에서 우수 논문상 주거든요. 김석규 원장님께서 우수 논문상 받은 것처럼 잘 쓰면 이제 그 석사도 우수 논문상 심사하고요. 박사도 우수 학위 논문상 심사하니까 국제경영관리학회라든지 뭐 통상정보학회, 뭐 무역통상학회, 뭐 이런 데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데, 확실히 제가 아는 데는 이제 국제경영관리학회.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제주도에서 학회 할 때는 석사는 그 우수 논문 심사 그 서류 접수가 안 됐대요. 없어가지고. 근데 내기만 하면은 그래도 참가상이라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 있을 텐데, 어, 아쉽게도 석사 없어가지고 접수를 못했는데 그런 기회가 또 오겠죠. 그 다음에 지방 멀리서 할수록 수상할 확률이 높아요. 그럼 왜냐면 참석자들이 저조하니까. 그래서 요거 이제 논문 리스트 보면은 제 논문 전체에 대해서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키워드 검색하면은 제가 주로 이제 중국 소비자, 국가 이미지, 구매 의도, 기업 이미지, 신발 산업, 중국, 한류, 그 다음에 개발 전략, 뭐 공공기관 연구, 이런 핵심 키워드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거든요. 전에 이제 연결 중심성 해갖고 에스엔에이 해갖고 social network analysis를 해갖고 논문을 좀 몇 편 썼더니 어, 얼마 전에 그 이런 관련된 논문 심사도 들어오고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주로 많이 등록하는 학술지 top 텐이 여기 나와 있는데 요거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통상정보 연구에 제가 열세 편을 게재를 했어요. 그래서 한국통상정보학회, 그리고 무역학회지에 열세 편을 게재를 했었고, 그 다음에 국제 이비즈니스 학회 이비즈니스 연구에 열세 편 게재했고요. 그 다음에 무역금융보험연구에 열두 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작년 십이월 거는 아직 그 검색이 안 되네요. 그래서 여기도 열세 편을 게재를 했네요. 그 다음에 East Asian Journal of Business Economics에 여덟 편을 게재했는데, 여기는 딱 영문으로 돼 있잖아요. 논문도 영문으로 제출해야 돼요. 그 다음에 등재지고요. 그다음에 관세학회지에 제가 여덟 편을 게재를 했는데, 주로 예전에 그냥 에프티에이라든지 무역 쪽으로 논문 쓸 때 요 관세학회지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 그다음에 국제상학회, 국제지역연구, 무역통상학회지, 국제경영 리뷰지, 여기에 이제 주로 제가 많이 게재를 하고 있으니까 제 지도 학생들이나 저한테 관심 있는 학생들은 여기 학술지는 모두 그 인터넷 검색해갖고 회원정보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제에 맞게 아, 어느 학술지에 낼 것인지는 논문의 주제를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어, 무역통상학회지에 주로 많이 학술대회를 부산에서 많이 하니까 여기 참석을 많이 하고요. 이제 무역학회가 우리 가장 종갓집이죠. 종갓집. 그 다음에 통상정보에는 제가 몇 년간 편집위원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또 계속 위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비즈니스 학회 부회장, 관세학회 부회장, 한국무역학회 부회장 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국제상학회도 뭐 상임이사라든지 무역통상학회도 상임이사, 국제경영 리뷰 상임이사 이렇게 임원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 이 임원은 평생회원 가입하고 그다음에 학회를 위해서 발전 기금을 줄 사람들을 임원으로 많이 선택해요. 그래서 뭐 부회장이라고 해서 상임이사라고 해서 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무역학회는 그 부회장 그 위촉되면은 삼십만 원 학회 발전 기금을 내야 되고, 다른 일반적인 학회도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임원비로 제출해야 되니까, 제가 일곱 여덟 군데 매년 초에 임원으로 위촉돼 갖고 임원비 다 내려고 하니까 한 백사십만 원, 오십만 원 되니까요. 그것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연초에. 그래서 좀 자주 안 다니는 학회에는 그 좀 임원 위촉하더라도 고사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논문을 계속 할 때, 할 때 하는 학술지에는 그냥 일반 이사로라도 등록을 해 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뭐 연구자의 논문이 많이 인용되는 학술지 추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되게 재밌어요. KCI 찬찬히 뜯어보면은 뭐 제가 연구한 거, 뭐 피인용 횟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음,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시간 관계상 이번 시간에는 케이씨아이 지오 점 케이알에서 주로 논문 제목 검색하는 거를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로 논문 다운되는 거는 뒤편에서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